자, 여러분, 제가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요. 아, 제가 무엇을 할까요? 당연히 제가 여기, 아, 뭐야, 여기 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바로 그림을 그려야겠죠. 그냥 그림을 그린 게 아니고 쓰리디 그림을 그릴 거예요. 쓰리디 그림, 쓰리디 그림, 아, 여기 아니고 쓰리디 그림판, 그림판 쓰리디. 자, 제가 만들어 볼게요. 자, 여기에서 여기에서 보면은 <coughs> 아, 저 만들었나? <coughs> 쓰리디가 있는데요. 쓰리디로 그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. 음, 도넛 좀 메꿔주고. 자, 이렇게, 어, 이렇게 막 할 수 있어요. 오케이. 해주고요. 이거를 여기 우선 배치해주고 쓰리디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. 이거를 이제 도넛이잖아요. 도넛이니까 이 녀석은 이거 노란색? 아니야, 이거 너무 노란색이다. 이 정도? 이 정도 색이 좋을 것 같아요. 노랑 노랑. 이 정도 색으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효과를 너무 볼까요? 좀 이거 이렇게 조명색을 좀 바꿔주고요. 네더 네더월드가 생각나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, 또 여기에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. 여기 위에다가 도넛, 초콜릿 얹어주고요. 이걸 좀 얹어주겠습니다. 아, 이거 그냥 크레파스 같다. 마커 해야겠다. 마커로 여기 위에다가 이거, 이 색, 갈색을 놓겠습니다. 이렇게 막 마커 도너츠, 마커 도너츠다. 이게 바로 마커 도너츠, 마커 도너츠. 맛없겠네요, 상당히. 음, 맛없겠어, 상당히. 음, 아, 이렇게 너무 더러워졌는데? 이거 다시 해야겠다. 이거 망했다. 응, 다시.
아, 이, 이 도너츠가 아유, 더러워졌어요. 자, 음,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도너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 이 더러운 도너츠를 맛있는 도너츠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꼭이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아유. 자, 제가 이것 좀.